네, 안녕하세요. 2021년 6월 17일 리포트 요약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포맷이 바뀌었는데요. 제가 원래는 리포트 전체 화면을 띄우고 녹화를 진행을 했었는데 최근에 이 증권사 리포트들이 저작권에 위배될 수 있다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서 최대한 제가 리포트 요약은 그 말로 설명을 해드리고 그림판에 이런 그래프, 삽화 같은 거를 띄어서 설명하는 쪽으로 방향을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오히려 이런 주식 차트 그리고 그림 같은 걸로 좀 이해가 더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더 좋은 컨텐츠를 만들 수 있는 계기라고 생각을 하고 다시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박셀바이오에 대한 리포트부터 오늘은 준비를 했고요. 하나투자증권의 최재호님의 리포트를 참고하였습니다. 이 박셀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다들 아시는 것처럼 항암, 면역치료제를 연구 개발하는 업체이고요. 주요 파이프라인으로는 자연살해세포치료제인 박스NK, 그리고 수지상세포치료제인 박스DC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예, 그림에 제가 삽화를 따왔으니까 이 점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특히 박스NK 같은 경우에는 간세포암 환자들을 대상으로 임상 2A상 안정성 평가를 진행되고 있고, 또 동사는 GMP 설비를 통해서 직접 치료제 생산이 가능하기 때문에 국내 그리고 현지 유통망을 통해 임상 직후 상업화 추진까지 가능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항암 면역 치료제 종합 플랫폼 기업으로 성장하고 있다고 하네요. 네, 임상 관련해서는요, 박스NK 같은 경우에 2022년 초까지 임상 2B상 단계에 진입할 전망이라고 합니다. 임상 2A상이 2021년 6월 안정성 평가 단계에 돌입하면서 예정보다 빠른 임상 진행 속도를 보이고 있기 때문이라고 그렇게 평가를 해줬습니다. 네, 박스NK 같은 경우에 작년 6월 임상 2A상에서 첫 번째 환자로부터 완전관해 반응이 나왔기 때문에 안정성 그리고 유효성 평가에서도 긍정적인 결과가 기대되고 있다라고 서술을 해주셨고요. 또 이 제가 세 번째 그림으로 따온 박스루킨 15 관련해서는요, 2022년 박스루킨 15 기술 수출에 따라서 실적 성장 본격 가시화될 전망이라고 합니다. 현재 농림축산검역본부의 품목 허가 마무리 단계에 있다고 하고요. 연내 품목 허가를 승인받으면 곧바로 해외 기술 수출을 진행할 계획이라고 하네요. 이미 글로벌 빅파마의 반려동물 자회사랑 접촉 중이라고 하고요. 2023년에는 박스DC, 2024년에는 아까 말씀드린 박스NK의 LO 계획이 된 만큼 YY 실적 성장이 계속해서 이어질 전망이다 라고 요약을 해주셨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루트로닉에 대한 리포트고요. 이베스트 투자증권의 조은혜님의 리포트를 참고하였습니다.
네, 먼저 이 기업 개요 사진부터 보시면 레이저 의료기기 기업입니다. 이 오른쪽에 보이는 사진처럼 레이저를 이용한 이런 의료기기들을 만드는 회사고요. 먼저 이 루트로닉 같은 경우에 좀 특이한 점 중에 하나가 그 사업장이 경기도 고양시에 위치를 하면서 고양시의 월수출 데이터가 실제 이 루트로닉의 수출 데이터로 수렴을 할 수 있는 그런 특이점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 내용을 조금 살펴보면 투자자의 공통된 관심사 중 하나는 15일에 발표된 고양시의 5월 수출 데이터의 호조세가 이 2분기 동사의 실제 영업 현황과 일치가 어느 정도 되느냐 였다고 하는데요. 과거 추세로 보면 경기도 고양시의 월 수출 데이터가 동사의 실제 월 수출액과 어느 정도 75%에서 95% 정도 일치하는 경향을 보였기 때문이라고 하고요. 수출 데이터를 감안했을 때 2분기 매출 상황은 6월을 보수적으로 추정하더라도 성수기였던 지난 4분기의 매출액과 비슷하거나 더 높은 상황이라고 합니다. 해당 추세라면 미국, 독일을 포함한 주요 해외 법인은 모두 분기 기준 흑자 달성이 가능할 것이다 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또 생산 능력 같은 경우에는 분기 매출액 500억 원 수준까지는 달성 가능한 수준으로 파악을 하고 있고요. 또 유의미한 소모품 매출 비중의 확대는 2022년이 기점이 될 전망이라고 합니다. 동사는 또 현재 고가의 신제품 기기 매출만으로도 마진 개선을 증명하고 있다 라고 평가를 해주셨고요. 지속 성장을 위해 매년 두세 개의 신제품 출시를 계획을 하고 있고 2021년 3분기에 출시할 혈관 치료 제품을 포함해서 3개의 신제품이 주력 판매된다고 합니다. 2022년에는 주름 개선 제품 그리고 체형 교정 신제품 출시를 준비 중이라고 하네요. 네, 다음은 원익 머트리얼즈라는 기업에 대한 리포트를 요약드리겠고요. 하나투자증권의 김경민님의 리포트를 참고를 했습니다. 이 밑에 제가 빨간 박스 쳐놓은 내용을 참고를 해봤을 때 원익 IPS에서 특수가스 사업 부분을 물적 분할해서 설립된 기업이고요. 이 반도체 그리고 디스플레이용 고순도 특수가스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연초 대비 주가 수익률은 지금 보합 수준이라고 하고요. 인텔이나 TSMC의 대규모 설비 투자 그리고 각국의 반도체 제조시설 리쇼어링 정책이 기사화될 때는 이런 원익 머트리얼즈 같은 기업이 아니라 반도체 장비 공급사 그리고 공정장비용 소모품 공급사들이 상대적으로 더 주목을 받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지금 수익률은 보합 수준을 유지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1분기 연결 매출액이 696억 원을 기록을 했고 2분기에는 연결 매출액 728억 원을 예상하고 있고요. 원익 머트리얼즈의 분기 매출을 추정하다 보면 매일 곁에서 꾸준히 자라고 있는 다육식물을 바라보는 느낌이다 라고 이렇게 재밌게 평가를 해주셨습니다.
2019년에 평균 매출은 552억, 그리고 2020년에는 평균 분기 매출이 692억이었고 2021년에는 분기 평균 매출을 747억까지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꾸준히 이런 앞자리가 변하는 성장을 보여주고 있고요. 특히 3D 낸드가 계속해서 고단화되고 있죠. 그리고 D램의 미세화, 비메모리 파운드리의 미세화, 이런 영향 등으로 인해서 특수가스의 소요량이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앞날을 조금 성장성이 있을 것이다 라고 판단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3분기 매출은 지난 2분기 대비해서 늘어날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고요. 전통적으로 3분기가 2분기 대비 성수기 효과를 크게 누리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성장성이 있다고 판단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이 원익머트리얼즈 같은 경우에는 안정적인 실적 대비해서 주가와 실적이 괴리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언젠가 이렇게 꾸준한 실적이 결과적으로 주가에 날개를 달아줄 것으로 기대를 한다라고 이렇게 요약을 해주셨습니다. 목표 주가는 43,000원을 유지하고요. 현재 주가는 보시다시피 35,000원 정도 수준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하츠라는 기업에 대한 리포트를 준비를 했고요. SK증권의 이소중님의 애널리스트를 참고했습니다. 먼저 이 하츠라는 기업에 대해서는 좀 낯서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 밑에 제가 사진을 따온 것처럼 이 주방 관련된 레인지 후드 시장의 1위를 차지하고 있는 기업이고요. 또 이런 살균기 같은 빌트인 가전 관련해서 시장 점유율을 높게 가져가고 있는 그런 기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먼저 하츠는 주방 레인지 후드 빌트인 기기 환기 시스템 전문 업체다라고 이렇게 요약을 해주셨고요. 2020년 기준 봤을 때 매출 비중은 이 레인지 후드 부분에서 51%, 그리고 빌트인 기기 부분에서 31%, 환기 시스템 부분이 15% 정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특이사항으로는 작년 3분기에 경쟁업체가 파산을 하면서 동사의 레인지 후드 시장 점유율이 전체 40%에서 약 60%까지 증가한 것으로 파악을 하고 있고요. 가격 경쟁이 상당히 치열한 편이었는데 동사의 시장 지배력 확대로 인해서 가격 경쟁력이 높아짐에 따라서 매출 총이익률도 20% 초반에서 중후반으로 상승했다는 평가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연간 최대 실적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2021년 하츠의 매출액은 1,479억, 영업이익은 170억을 달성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고요. 통계청에 따르면 국내 레인지 후드 시장 규모는 2020년 1,470억 원에서 2021년 1,850억 원으로 증가할 전망이라고 합니다. 동사의 1분기 실적은 통상 비수기인 만큼 하반기로 갈수록 매출액은 더 높은 수준, 기록할 가능성이 열려 있다고 하고요. 올해 실적 기준으로 PER 13배로 최하단 수준에 근접해 있다고 합니다. 또 과거와 달리 2위 경쟁업체가 파산한 것도 valuation 부담이 크지 않은 상황이라고 하고요. 특히 올해 실적은 리모델링 수요만으로 충족을 하고 있고 최근 1년간 견고했던 분양시장에 따른 입주 물량이 22년부터 본격적으로 가시화되는 만큼 지속적인 외형 성장을 기대할 수 있는 상황이다 라고 적어주셨습니다. 네, 2022년부터 신규 아파트 대상으로 동사의 레인지후드 매출이 본격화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고요. 건설사들의 분양 계획이 하반기에 집중된 부분을 감안을 했을 때 높은 수준의 입주 물량이 22년부터 나올 것으로 판단한다고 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높은 매출 성장이 예상된다고 하네요. 네, 오늘 준비한 리포트는 여기까지고요. 내일도 좋은 리포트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